응우옌 수원 푹 베트남 총리가 이십일일 베트남 축구대표팀을 십 년 만에 동남아시아 정상에 올려놓은 박항서 감독의 우호훈장을 수여했다. 베트남 정부에 따르면 푹 총리는 이날 박항서호를 정부 청사로 초청해 문재인 한국 대통령도 박 감독과 선수들의 격려 편지를 보냈다고 밝힌 뒤 이번 두 나라 국민 사이의 마음이 매우 친밀해졌다고 박 감독의 훈장을 수여했다. 푹 총리는 또 베트남 축구대표팀의 스즈키컵 우승은 열정적이고 책임감이 강하며 전략이 뛰어난 박 감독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다. 그러면서 푹 총리는 최선을 다한 박 감독과 모든 선수, 훈련팀을 높이 평가한다며 베트남 축구대표팀의 일 등 노동훈장을 함께 수여했다. 이에 박 감독은 이번 경기를 준비하면서 베트남 정부와 축구연맹 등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며 이번 승리는 축구팀의 승리가 아닌 베트남 전체 국민의 승리라고 화답했다. 그는 또 동남아시아 정상도 좋지만 아시아 지역에서 더 높은 목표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며 내년 아랍에미리트에서 개막하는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승리의 각오를 내비쳤다. 베트남 축구 대표팀을 동남아 최정상에 올려놓은 쌀딩크 박항서 감독이 잠시 귀국해 국내 팬들을 만납니다. 박 감독의 국내 매니지먼트사인 디제이 매니지먼트는 박 감독이 짧은 일정으로 귀국해 내일 고려대 화정체육관에서 열리는 홍명보장학재단의 셰어 더 드림 이천십팔 자선 축구 경기에 참석한다고 밝혔습니다. 박 감독이 지난 십오일 베트남 대표팀을 이끌고 지난 아세안 축구연맹 스즈키컵 정상에 오른 이후 첫 한국 방문입니다. 이번 자선 축구대회는 홍명보 대한축구협회 전무가 이사장으로 있는 홍명보장학재단이 소외계층을 돕기 위해 마련하는 연례 이벤트 경기입니다. 열여섯 번째이자 마지막인 올해 경기는 김남일, 이영표, 최용수 등 이천이 한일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일군 이천이 월드컵팀과 김신욱, 고요한, 윤빛가람 등 K리그 올스타팀의 경기로 치러집니다. 이천이 월드컵 당시 수석 코치로 거스 히딩크 감독을 보좌했던 박 감독은 이전에도 여러 차례 홍명보 자선 축구에 참석했습니다. 동영상에 마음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